이 시간 우리 세계를 품은 기도, 지금 일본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우리 박두희 선교사님, 그 다음에 박주영 필드매니 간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박주영 필드 매니저님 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럼 기도 제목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가족 구원을 위한 기도의 응답과 교회를 떠났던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셔서 더 크고 넓은 주의 가족을 이루게 하소서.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귀한 영혼들이 교회에 바르게 정착하고 믿음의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기도하고 양육하게 하소서. 말씀을 사모하고 삶 속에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강건한 믿음의 성숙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교회에서 행하는 주님을 위한 모든 일들이 귀하게 쓰임받고 열매 맺게 하소서. 지역사회에서 신뢰를 얻고 더 나아가 일본 선교를 위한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주시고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소서. 아멘.